이 주변 분들하고 인사 나누고 말씀 나누죠. 주변 분들에게 인사 나누실 때 이렇게 인사 나눕니다. 주를 기쁘시게 합시다. 네. 네. 사람들은 타인이 자신을 부당하게 할 때 짜증이 납니다. 그런데 꼭 타인한테만 짜증이 나는 게 아니라 자기 자신한테 짜증이 날 때도 있어요. 이 낮은 담 교회를 담임하시는 이 김관성 목사님이 계시는데 몇 년 전에 다니엘 기도회에서 간증도 하셨는데요. 이분의 간증을 잠깐 들을 기회가 있었는데, 이 많은 사람들이 큰 이루, 일을 이루어서 이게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것을 보고 이 자기 자신을 돌아보니까 뭐 자신은 하나님께 막 영광 돌릴 만한 재주나 능력을 가진 모든 것이 없어서 너무나도 그 사람들을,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사람들을 보면서 자신을 봤을 때 너무나도 짜증이 나더랍니다. 그러면서 무엇을 해야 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을까 깊이 고민을 했다고 합니다. 그런던 중에 이 존 파이퍼 목사님의 하나님을 기뻐하라 이 책을 읽게 되었다는데요. 책의 내용 중에서 하나님을 만족하면 그것으로 하나님은 영광 받으시고 가장 기뻐하신다라는 문구가 있었는데 그 문구를 읽고 큰 충격을 받았다고 합니다. 무엇을 해야만 또 음, 성과를 내야만 또 잘 돼야만 이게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것인 줄 알았는데 이 빈손일지라도 진실된 마음으로 하나님 한 분으로 만족할 때, 그리고 그것만으로 우리 하나님은 우리를 칭찬해 주시고 가장 큰 사랑과 은혜를 내려주신다는 겁니다. 우리 사랑하는 옥산교회 성도들도 이 자신 스스로에 대해서 자존감을 계속 높여 가시기 바랍니다. 남들보다 경제적으로 여유롭지 못해도 괜찮습니다. 어깨 쭉 펴시고요. 몸이 조금 건강하지 못해도 괜찮습니다. 기도만 할 수 있다면 충분합니다. 배움이 좀 짧아도 부끄러워하지 않아도 됩니다. 성경 말씀 가까이 하고 그렇게 하나님께 나아가면 최고가 됩니다. 하나님께 시선을 고정시키고 하나님의 음성 듣는 것을 즐겨하고 순종하면서 살아가면 하나님은 그런 사람을 가장 기뻐하신다는 사실, 이것이 우리가 지켜가야 할 평생의 신앙 덕목 제일 순위입니다.
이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 제일 질문을 저는 가장 좋아합니다. 그 질문 일 번이 뭐냐면, 인간의 제일되는 목적이 무엇입니까? 이게 문이고요. 답이 이렇습니다. 인간의 제일되는 목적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영원토록 그를 즐거워하는 것입니다. 이 질문에 대한 적합한 성경 말씀이 어떤 것일까 한번 생각해 봤습니다. 하나님께 제일되는 그런 영광되는 모습, 신명기 육 장 오 절 말씀이 아닐까 싶습니다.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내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이 계명을 우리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영원토록 하는 것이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예수님께서도 수많은 계명 중에서 하나님을 사랑하라는 계명, 이 계명이 가장 첫, 중요한 첫 계명이다라고 말씀을 해주셨고 그 사실을 확인해 주셨습니다. 왜 우리는 하나님을 만족하고 그분만을 기뻐하면서 살아가야 하는 것일까요? 대답은 너무나도 간단하고 당연하죠. 우리 존재가 그렇게 살도록 창조가 되었고 우리가 믿음의 사람, 우리가 믿음의 사람들은 하나님의 나라에서 영원토록 그런 모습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예비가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만족하고 그분만을 기뻐하는 삶은 곧 영원한 이 하나님 나라로 들어가기 위한 예행 연습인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하면서 정말 진실되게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하나님을 만족하고 그분을 기쁘시게 하는 일에 관심을 갖게 된다는 것입니다. 매사에 그런 일에 앞장서서 열심을 내니까 그 결과가 어떻겠어요? 평안이 있고 소망이 있고 그 평안과 소망 속에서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을 만족하고 기쁨이 되는 사람은 이 천국 백성으로서 준비를 완료하고 마지막 날에 영생의 면류관을 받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는 사람은 어떤 삶을 살겠어요? 늘 자기 일에만 관심을 갖겠죠. 자기 욕심만 채우려 하고 온갖 노력과 수고를 자기 자신만을 위해서 아끼지 않습니다. 그러한 노력의 결과들은 자기 만족, 자기 과신, 자기 높임으로 나타납니다. 하나님은 자기 욕심을 이루어낸 어떤 결과물에도 영광을 받지 않으시고 어떤 기쁨도 갖지 않으시게 됩니다. 오히려 그런 헛된 수고를 불쌍히 여기고 한탄하시겠지요. 여러분, 여러분은 삶에 하나님을 만족하며 하나님을 기뻐하며 살아가는 것이 매일매일 즐거우신가요? 아멘을 크게 기대했는데, 예, 그래도 괜찮습니다. 또 그렇게 살아가는 시간이 충분하게 가치가 있다고 믿고 감사하면서 생활하고 계십니까? 네, 처음부터 이러면 참 좋은데. 자, 이 질문을 하는 사실은 저도 충분하지 못하고요. 많은 면이 부족해요. 그런 상태에 있어요. 유혹과 시험이 많은 세상에서 아직도 치열한 영적 전쟁 중에 있습니다. 그런 과정 중에 있어요. 오늘 본문 말씀 십 절 말씀에 봤더니 주를 기쁘시게 할 것이 무엇인가 시험하여 보라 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주를 기쁘시게 할 것이 무엇인지 늘 되새기면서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아침에도 주를 기쁘게 하실 것이 무엇인지 생각하고, 점심에도 주를 기쁘시게 할 것이 무엇인지 생각하고, 저녁에도 주를 기뻐하실 것이 무엇인지 생각하고, 하루 종일 주님을 기뻐하면서 살 것이 무엇인지 생각하시길 바랍니다. 우리 주님을 기쁘시게 할 것은 특별하게 무엇을 잘해서 좋은 결과물을 만들어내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것이 우선이 아니라 하나님 한 분만을 만족하고 그분만을 기뻐하는 것이라는 것을 늘 염두에 두면서 성령님의 은혜를 체험하며 묵상하고 기도할 수 있는 저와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는 이 하나님 한 분만을 만족하고 그분만을 어떻게 하면 기쁘시게 해드릴까, 이런 삶을 살아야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멀리 있는 것이 아니에요. 지금 내 삶에 강력하게 역사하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나의 삶에 강력하게 역사하시는 것을 누리면서 살아야 돼요. 그랬을 때 참 평안과 소망 가운데 살아가는 영생의 주인공들이 될 거 아닙니까? 저는 우리 성도님들이 그 하나님의 귀한 삶의 강력한 삶의 은혜를 체험하면서 영생의 주인공들이 다 됐으면 좋겠어요. 오늘 본문은 세 절만 읽어서 짧지만 이 단락은 사 장 이십오 절부터 오 장 십사 절까지 이어지는 말씀입니다. 내용의 주제는 이 하나님을 본받는 생활이 어떤 것들인지를 구체적으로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이 많은 내용이 있지만 이 대부분의 내용은 한 인간으로서 내면에서 분출하는, 우리 내면에서 분출해내는 아주 좀 못된 자기 자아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 일그러진 자아, 그 자기 인격에 대한 철저히 금지를 하는 말씀들이 아, 권면이 되고 있습니다. 몇 가지 내용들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성경 말씀 보시면서 같이 보시죠. 사 장 이십육 절을 보시면 아, 화를 내지 말라는 거죠. 분을 내어도 죄를 짓지 말라라고 말씀을 하고 있고요. 또 아, 이십팔 절에는 음, 도둑질 하는 자는 다시 도둑질을 반복하지 말아라. 그리고 이십구 절 말씀에는 더러운 말은 입 밖에도 꺼내지 말아라. 그리고 삼십일 절에는 모든 악독과 노함과 분냄과 떠드는 것, 이 비방하는 것을 버리라고 말씀을 하고 있고요. 또 오 장 삼 절 말씀 보면 음행과 온갖 더러운 것과 탐욕은 그 이름조차도 부르지 말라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또 육 절 말씀을 보시게 되면은 누추함과 어리석은 말, 이런 또 희롱, 상스러운 말이 마땅치 않다 말씀을 하고, 육 절, 칠 절 말씀을 보면 헛된 말로 속이는 자와 함께하지 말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팔 절 말씀을 또 보시면 제가 이 말씀은 표준 새번역으로 한번 읽어드리는데, 열매 없는, 열매 없는 어둠의 일에 끼어들지 말고 오히려 그것을 폭로 책망하라고 아, 말씀을 하고 있죠. 저는 이 말씀들의 내용을 쭉 읽어가면서 깨닫는 게 하나 있는데, 그건 뭐냐면 그리스도인은 말에 품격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 입에서 나오는 분노, 더러운 상스러운 말, 비방하는 말, 헛된 거짓말들이 얼마나 많은지 새삼 실감을 하게 됩니다. 진짜 말만 예쁘게 하는 사람이 되어도 이 여기 오늘 말씀에 적혀져 있는 절반을 해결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옆에 분한테 한번 다짐하는 말로 이런 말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쁜 말 할게요.
진짜 예쁜 말 많이 하셔야 돼요. 이게 말이 얼마나 중요한지 아세요? 말로 사람도 살리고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우리를 살리지 않습니까? 근데 이 말을 정말 잘해야 돼요. 이쁜 말 많이 하셔야 됩니다. 우리는 다 정도의 차이만 있을 뿐이지 여기에 나온 내용들을 완전히 해결하지 못했습니다. 오히려 이전보다 더 악화되고 있는 그런 항목들도 있을 겁니다. 우리가 믿음의 은혜를 입은 사람들인데 이래서는 하나님을 본받는 생활을 해나가는 것이 불가능하죠. 우리 다 같이 다시 한번 팔 절과 구 절 말씀을 같이 읽어봅니다. 너희가 전에는 어둠이더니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빛의 열매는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에 있느니라. 아멘. 자, 우리는 어디에 있지 아니한다고요? 어둠에 있지 않습니다. 그럼 어디에 속해 있습니까? 빛에 속한 사람들이죠. 왜 그렇습니까? 우리 예수님이 이 땅에 무엇으로 오셨어요? 빛으로 오셨잖아요. 빛 대신 우리 예수님이 우리 마음 안에 거하고 계시잖아요. 빛의 자녀이면 빛의 자녀들처럼 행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살라고 알려주시는 말씀이 팔 절, 구 절 말씀인 것이죠. 그리고 나서 이 말씀 뒤에 곧바로 십 절에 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우리 다시 한번 읽어봅니다. 십 절 말씀 시작. 주를 기쁘시게 할 것이 무엇인가 시험하여 보라. 자, 이렇게 말씀이 되어 있잖아요. 주를 기쁘시게 할 것이 무엇이냐는 거예요. 팔 절과 구 절 말씀에 나와 있지 않습니까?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는 거예요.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는 각각의 행하는 구체적인 항목들, 더 이상 내 입, 내 몸, 내 행동, 내 삶 주변에서 일어나지 않도록 끊어내고 버리고 참아내는 겁니다. 어둠에 있지 않는 겁니다. 그런 후에 모든 사람을 용서하고 예수님께서 나를 사랑하신 것 같이 내 이웃을 뜨겁게 사랑하는 마음으로 살아간다면 비로소 빛의 자녀들처럼 열매를 맺으면서 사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렇게 변화되는 과정이 언제입니까? 바로 하나님 한 분을 만족하는, 하나님 그분만을 기뻐하는 과정 속에서 자연스럽게 일어난다는 겁니다. 반대로 생각해 보면 앞에서 설명드린 그러한 항목들이 하나님을 만족하고 기뻐하는 것을 방해하는 최악의 장애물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왜 나는 오랜 생활, 신앙생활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하나님 한 분만을 만족하지 못하고 하나님을 그분만을 기뻐하지 못하는 걸까?
왜 그럴까요? 아직도 내 마음, 내 입, 내 행동이 여전히 더럽고 상스럽고 분노하고 비방하고 거짓말하는 데에 열심을 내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기분이 나쁘더라도 하나님의 말씀은 기분 나빠하시면 안 돼요. 하나님의 말씀을 잘 내 마음에 새겨서 아, 내 모습이 아직도 이 정도 수준에 머물러 있구나, 이것을 인정을 해야 변화가 되는 겁니다. 나는 아니라고, 아니 내가 왜 그러냐고 인정을 하지 못하면 우리는 하나님을 만족하여 기뻐하는 삶에 초점을 맞추기가 점점 더 어려워지게 되는 것입니다. 체면 때문에 아닌 척해도 자기 자신이 어떤 약함과 허물이 있는지 자기 스스로는 너무나도 잘 압니다. 누가 자기 자신을 제일 잘 알겠어요? 하나님 다음으로 자기 자신을 제일 잘 아는 건 자기 자신이란 말이에요. 헤아릴 수 없이 말에 많은 문제가 많고 어둠 속에서 어떤 은밀한 행동을 하는지 자신은 다 알고 있습니다. 간과하지 말아야 할 것은 남들은 그 사실을 모르고 있다고 해도 죽을 때까지 남을 속일 수 있다고 해도 그렇게 생각을 해도 하나님은 이미 우리들 마음 속속들이를 너무나도 잘 알고 계시다는 것 잊지 않으셔야 됩니다. 우리 하나님은 그런데 우리의 약점을 다 아시잖아요. 제 약점도 아시고 하는데 하나님이 우리 약점 아신다고 그냥 막 그 약점을 들춰내시고 막 허물을 들춰내시고 아우 이렇게 잘 못하냐 막 창피를 주시고 진노하셔서 징계를 내리시려고 하시는 게 아니라 그 전에 항상 먼저 긍휼을 베풀어 주시죠. 회개하고 어둠의 일을 속히 버릴 수 있도록 기회를 주신단 말이에요. 우리가 다시 빛의 자녀로 살아갈 수 있도록 발걸음을 인도해 주십니다. 저는 오늘 우리 성도님들이 주를 기쁘시게 할 것이 무엇인가 시험해 보라. 이거를 좀 기도하면서 많이 묵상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은혜 중에 은혜요. 이 말씀은 기회 중에 기회 아닙니까? 이 기회를 다시 주시기 위해서 하시는 말씀 아니겠어요? 이 말씀이 우리 모두에게 하나님 한 분으로 만족하고 하나님 그분만을 기뻐하시는 일에 열심을 내는 복된 말씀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내 연약함과 죄악들을 깨끗이 하나님 앞에 인정하고 하나님 앞에 엎드려 나아가 보십시오. 하나님은 돌이켜 나오는 자녀들에게 최고의 만족감, 최대의 기쁨을 누릴 수 있는 선물을 우리에게 응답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근데 한 가지 주의할 점은요, 시험하여 보라 이 말씀을 오해하시면 안 된다는 거예요. 내가 이렇게 하나님 기쁘게 해드렸으니까, 나 하나님 이렇게 기쁘게 이만큼이나 했으니까 빨리 만족할 만한 기뻐할 일을 주세요. 시험하라고 해서 시험했는데 왜 이렇게 안 주십니까? 왜 아무것도 안 주십니까? 이런 식의 오해는 있어서는 안 되겠어요. 이 문자적으로 시험이라고 번역된 단어는 구별하다, 입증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른 번역의 말씀들을 보면 공동 번역에서는 주님이 기뻐하시는 일이 무엇인지를 가려내십시오. 또 그리고 표준 새번역 성경에서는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이 무엇인지를 분별하십시오. 이렇게 번역이 되었고요. 이 킹 제임스 번역 성경에는 주님이 만족함에 이르기까지 하는 것들을 입증하십시오. 이렇게 번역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혹시나 하나님을 시험하는 일들은 삼가해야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시험을 해야 될 대상이 아니라 은혜 주시는 복의 근원 창조주 하나님이십니다. 내가 성도로서의 구별된 삶, 열매 맺는 삶을 입증해 나가면 반드시 하나님께서는 기뻐하시고 그에 대한 마땅한 상급을 내려주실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입증은 하지만 이 대가와 조건을 바라고 하나님을 기뻐하게 하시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오직 하나님 한 분만을 만족하기 위해서, 또 그분만을 기뻐하기 위해서 내 자아와 내 언영을, 언행을 잘 이렇게 바르게 하시고 새롭게 하는 일에 열심을 내십시오. 근데 이 모든 일을 할 때 우리 힘으로 그게 돼요? 되지 않기 때문에 항상 성령님께 간구하면서 도움을 요청해야 되는 것입니다. 안 될 것 같지만, 못할 것 같지만, 끊어내지 못할 것 같지만, 또 못 버릴 것 같지만 하나님께서 능력을 주시고 하나님께서 우리가 빛의 자녀로 살려고 하면 그렇게 결단하고 열정을 다해서 행동을 하려고 하는데 안 도와주시겠습니까? 반드시 도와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 능력을 믿고 끊어낼 거 끊어내시고 온전히 어둠에 있지 아니하고 빛에 있으려고 열매 맺는 빛의 자녀들로 있기를 힘쓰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나도 모르게 삶과 언행에 변화가 반드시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예상하지 못한 시기에 또 예상치 못한 어마어마한 만족감과 기쁨이 충만하게 내려지는 은혜가 경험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를 기쁘시게 할 것이 무엇인가? 이것을 깊게 묵상하시면서 성령의 능력이 반드시 역사하실 것이다. 내가 주님을 기쁘시게 할 일이 무엇인가? 내가 빛의 자녀로서 해야 될 일이 무엇인가? 이것을 묵상하면서 나아가면 성령께서 인도하시고 도와주심으로 그 능력으로 역사하시면서 주님을 기쁘시게 행할 일들을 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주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는 일들을 행하는 저와 우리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세상에서 만족함을 얻으려 하는 어리석음을 버리게 하여 주시고 오직 하나님 한 분만을 만족하고 기뻐하는 일에 최선을 다하며 살아가도록 은혜로 저희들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